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현재 전 세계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시작으로 중동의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까지 터지자 극심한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에브라힘 라이시 이란 대통령이 갑작스럽게 사망하자 중동을 넘어 주변국까지 전쟁이 확산될까 두려워하고 있는데요. 불안한 정세 속에 많은 국가들이 대한민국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많이 찾고 있는 게 바로 미사일인데요. 그중 지대지 탄도미사일은 정확한 타격 능력과 높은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하여 적의 방어를 무력화하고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사일 같은 정밀유도 무기는 적의 중요 시설이나 무기 체계를 타격하는데 짧은 시간 내에 연속적으로 공격을 수행할 수 있어 전투 중 지속적인 압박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그래서 화포보다 긴 사거리와 다양한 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은 지상군 전력의 핵심 화력투사 수단이기도 합니다. 탄도미사일도 목적과 성능, 사거리 등에 의해 여러 종류로 나뉘는데 대한민국에는 미국이 자랑하는 에이태킴스와 대적하는 케이티에스에스엠이 있습니다. 게다가 케이티에스에스엠보다 성능과 위력이 향상된 케이티에스에스엠 투도 개발 중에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강력한 전술 지대지 유도무기 케이티에스에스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국이 자랑하는 전술 지대지 유도무기인 에이태킴스와 대한민국이 개발한 케이티에스에스엠의 성능 중 어느 것이 더 뛰어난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전반적인 제원과 성능은 둘 다 비슷해서 어느 한쪽이 우월하다고 단정지어서 얘기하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케이티에스에스엠이 에이태킴스보다 훨씬 뛰어난 것은 지하 벙커에 있는 시설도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는 우리나라의 지리적 특성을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선 북한의 경우 수없이 많은 지하 벙커를 가지고 있고 이에 대비하기 위해 일반적인 미사일보다 한층 더 개량된 탄두가 개발되고 있는데요. 에이태킴스는 외부로 드러난 표적만 타격이 가능하다면 케이티에스에스엠은 열압력 탄두를 사용해 벙커 안에 숨어있는 방사포도 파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케이티에스에스엠의 관통 탄두는 목표물을 맞춘 후 바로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두께를 뚫고 들어간 후 폭발하는데요. 이때 지하에서 폭발하는 경우 산소를 태워버리면서 충격파와 열을 발생시켜 적장비와 병력을 무자비하게 파괴하며 그야말로 초토화를 시켜버립니다. 일반 폭탄이 떨어지면 엄폐물의 보호를 받을 수 있지만 이런 종류의 열압력탄은 흔적조차 남기기 어려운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대한민국이 이렇게 강력한 케이티에스에스엠의 전력화가 진행되는 와중에 더 강력한 케이티에스에스엠 투까지 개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케이티에스에스엠 투는 우리 군의 선제 타격 능력을 강화하고 군사분계선 인근에서 발사하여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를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우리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에서 주도해 케이티에스에스엠 투를 개발했고 그 결과 케이티에스에스엠 원보다 긴 사거리와 개선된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략적인 제원은 육백 밀리미터 구경의 길이는 사 미터, 무게는 약 일 점 오 톤이며 사정거리는 최대 삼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탄두는 침투 관통형 열압력 탄두 및 고폭탄 등을 탑재하며 위성항법 및 관성항법 시스템으로 유도되는데요. 오차율은 십 미터 이내로 매우 높은 정밀도를 확보하고 있으며 몇 초 내에 여러 발을 연속 발사할 수 있어 빠른 시간 안에 여러 목표를 동시에 타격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에스 에스엠 투는 특히 군단급의 자체 판단으로 신속한 발사가 가능하여 즉각적인 전술 공격에 활용할 계획인데 북한의 지휘소, 비행장, 방공망, 보급 거점 등 주요 군사시설을 타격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이러한 특성과 위력으로 케이티에스 에스엠 투는 킬 체인의 핵심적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기에 우크라이나에서도 케이티에스에스엠과 같은 고성능 지대지 미사일인 에이태킴스를 미국으로부터 요청해 왔었는데요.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러시아의 침공 이후 여러 다양한 무기들을 지원해왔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가 미국에게 간절히 요청했던 무기체계는 따로 있었는데 바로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고성능 지대지 미사일 에이태킴스였던 겁니다. 그러나 미국은 에이태킴스만은 쉽게 승낙하지 않았는데요. 만약 미국이 제공한 에이태킴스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의 깊숙한 곳을 타격할 경우 이것이 러시아의 강력한 반발을 유발하고 나토 국가들에 대한 러시아의 군사적 위협을 증가시켜 지역적 또는 글로벌 규모의 군사 충돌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그동안 우크라이나의 주요 도시에 대한 무차별 폭격을 자제해왔으나 미국으로부터 에이태킴스의 도입이 러시아를 더욱 자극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 사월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에이태킴스를 지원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가뜩이나 전쟁에 참전 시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으름장 놓던 러시아에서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그동안 장거리 에이태킴스 제공을 레드라인을 넘는 것으로 간주하고 경고해왔으며 미국의 이러한 행동은 전장의 판세를 바꿀 수 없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난해에도 중거리 에이태킴스를 지원하긴 했지만 장거리 에이태킴스는 사거리가 약 삼백 킬로미터에 달하기에 전선에서 먼 러시아의 보급선과 지휘본부 등을 직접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러시아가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것인데요. 러시아의 협박과 비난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결정을 변경하지 않으며 우크라이나 영토 안에서만 사용할 것을 권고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가 이처럼 반발하는 데는 에이태킴스의 위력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에이태킴스의 최대 사거리는 약 삼백 킬로미터 이르며 모델에 따라 백육십오 킬로미터에서 삼백 킬로미터까지 다양한데 탑재되는 탄두 목적에 따라 다양합니다. 고폭탄두, 클러스터 탄두 등이 있으며 일부 모델은 유도식 자멸탄 탄도를 사용하여 파괴력을 극대화하는데요. 게다가 지피에스 유도를 통해 높은 정밀도를 보장하며 목표 지점 근처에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엠이 칠십과 엠엘알에스 및 하이마스에서 발사할 수 있어 운용의 유연성이 매우 높습니다.
길이 삼 미터 직경 육백 밀리미터로 속도는 마하 삼에 달하며 구백오십여 개의 자탄을 탑재할 수 있어 단 한 발로 축구장 네 개 크기 지역을 초토화할 수 있는 막대한 파괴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런 에이태킴스와 맞먹는 케이티에스에스엠을 우리 한국이 개발하자 북한에서는 맹비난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케이티에스에스엠을 개발한 배경에는 바로 북한이 있었는데요. 이천십 년 십일월 북한의 연평도 포격 사건 이후 대한민국은 자체적인 정밀유도 무기 개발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으며 이에 따라 국방과학연구소에 의해 케이티에스에스엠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케이티에스에스엠은 주로 북한의 수도권 인근에 배치된 장사정포 및 방사포 진지를 신속하고 정밀하게 파괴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는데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경제적이란 것입니다. 한 발당 비용을 십억 원 이하로 설정하여 대량 배치를 가능하게 만들었는데요. 케이티에스에스엠은 그동안 여러 차례 시험 발사와 성능 평가를 거쳐 그 효율성과 정밀성을 입증하였으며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이백 발의 획득 계획을 확정지었습니다. 케이티에스에스엠의 경우 최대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으며 약 오백 킬로그램의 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데요. 이런 위력과 정밀도로 인해 케이티에스에스엠 원은 폴란드에 이미 수출된 바 있으며 케이티에스에스엠 투도 이러한 성공적인 수출 경로를 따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어수선한 국제정세와 안보 불안으로 인해 케이티에스에스엠이 대한민국의 안보와 방산 수출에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